안녕하세요. 라라쌤입니다. 오늘은 밀가루, 버터, 달걀, 아몬드 등을 넣어서 간식이나 후식용으로 즐기는 프랑스의 고급 디저트의 한 종류인 코코아 피낭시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낭시에는 프랑스어로 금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파리의 주식거래소 근처에는 새해마다 딜러들끼리 작은 선물을 나눠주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증권가의 한 제빵사가 증권가에 어울릴 만한 금괴 모양을 한 작은 빵을 만들었는데 어, 바쁜 증권가 사람들을 위해서 손에 묻지 않고 부서지지 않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어, 피낭시에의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피낭시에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버터를 태워서 마치 헤이즐넛 향이 나게 하는데, 이런 헤이즐넛 향과 비슷한 고소한 향이 나게 하여서 어, 그 버터를, 태운 버터를 반죽에 넣고 구우는 방식을 썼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버터를 녹여서 간편하게 사용하는 그러한 방식을 이용하도록 하고요. 피낭시에를 만들기 위한 어, 기본 틀이 있지만 오늘은 사각 트레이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한번 피낭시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는 녹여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어, 크림법에 의한 반죽이 아니기 때문에 버터를 먼저 크림 시키지 않고 녹인 상태로 사용을 하고요. 달걀을 먼저 다 전란을 사용해서 어, 휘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은 짤주머니 두 개에 담아서 고무줄로 묶어 놓고요. 어, 트레이를 이용해서 오늘은 피낭시에를 구울 거기 때문에 사각, 조그만 사각 트레이, 코팅된 트레이를 이용해서 어, 서른 개에서 서른다섯 개 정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맛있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식힘망에 옮겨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피 봉투와 스티커, 타이 끈이 필요하고요.